신한플러스 생활백서 아홉 번째, 팔방미인. 보험앱에서 카드 업무를. 소중한 아가를 위해 어린이 보험 하나를 추가로 들었는데 이번 달 우리 집 총 보험료는 얼마나 될까? 나갈 보험료가 궁금하니 카드값도 궁금해지네요. 이럴 땐 신한생명 스마트창구 앱 메인 화면에서 마이 신한포인트를 클릭하거나 신한플러스를 클릭! 메인 화면에서 옆으로 샤샤샤! 카드 결제 예정액이 딱! 금액을 클릭하면 바로 결제 예정액을 볼 수 있어요. 상세 내역도 확인 가능하고요. 아, 맞다! 그리고 신한카드 거래가 전혀 없을 땐 신한카드 비회원 고객을 위한 메뉴가 제공된대요. 주요 메뉴에서는 이용금액 결제 및 대출 메뉴 등으로도 바로 갈 수 있고요. 그 아래에는 대표적인 신한카드 메뉴 두 가지를 이용할 수도 있고, 음, 알뜰하게 포인트를 챙길 수 있는 신한카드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어요. 또 다른 카드 서비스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신한플러스 어느 화면에서든 만날 수 있는 신박한 동그란 메뉴 버튼, 여길 클릭하고 신한카드를 클릭하면 가능한 카드 업무들이 쫙! 가장 자주 사용하는 이용대금 명세서 및 이용내역 조회를 할 수 있고 이용금액도 결제할 수도 있어요. 이용한도 조회에서는 일시불 플러스 할부는 물론 현금 서비스 상향 가능한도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. 될까 안 될까? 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하다고요? 이용 실적 충족 현황에서 카드별로 한번 조회해보세요. 오, 전 충족이 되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네요. 대출 메뉴에서는 현금 서비스, 카드론, 신용대출도 신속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. 카드 관리에선 결제일 변경 및 신한은행으로 결제계좌 변경, 분실 신고도 가능해요. 그런데 신한카드가 없으시다고요? 카드를 한번 신청해보세요. 신용카드, 체크카드 등 신한카드의 주요 카드들을 신한플러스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신한생명 스마트창구 앱에서 카드 업무를 보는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. 신한은행 쏠, 신한금융투자 알파의 신한플러스에서도 똑같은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. 신한카드 페이파는 기본이고요. 팔방미인이 따로 없다더니 제가요? 아니요. 여러 방면으로 능통한 신한플러스요.